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참고 인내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때로는 인간적인 마음으로 화를 내고 싶고 내 마음, 내 뜻대로 하고 싶을 때가 분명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셨던 예수님을 닮아 우리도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참고 인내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마음, 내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